안녕하세요 지니님들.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요새 핫하죠? 불마왕라면 가지고 왔습니다. 새로 나온 라면인데 한국에서 제일 매운 라면이라고 하더라고요. 스코빌이 14,444, 미니핵 불닭볶음면이 12,000 스코빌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그러면 미니핵 불닭보다 맵다는 얘기예요. 근데 다른 사람들 거 솔직히 리뷰 보니까 미니핵보다 안 맵다고 하더라고요. 국물이 있어서 그런지. 그래서 청양고추를 20개 가지고 왔습니다. 청양고추 20개. 20개고요. 라면은 2개 먹을 거고 2개 반 말아서 청양고추랑 같이 먹을게요. 2만 명 기념 20개? 원래 10개만 갖고 오려고 하다가 그냥 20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청양고추를 씻어서 잘라오겠습니다. 청양고추 20개 잘라왔습니다. 20개 맞아요. 좀 큼지막하게 잘랐어요. 일부러. 요새 날씨가 좀 더워져서 좀 매울 것 같아요. 맵네요. 진짜 매운데? 오. 스프가 좀 위험해 보이는 스프가 하나가 들어갑니다. 불마왕 스프라고 경고 표시가 있고요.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딱 보기에는 그냥 일반 신라면 소스처럼 보여요. 건더기도 스프도 들어가 있고 색깔이 신라면 스프랑 비슷한데 겉표지만 좀 무서워 보입니다. 냄새는 좋은데? 아 뜨거워. 기대 이상이다. 맛있다. 약간 제 생각에는 진라면 매운맛이랑 좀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. 냄새도 약간 진라면 매운맛이랑 비슷하고, 제가 진라면 매운맛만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슷해요. 그 진라면 매운맛이랑 맛도. 맵네. 그 매운맛이 난다.
진짜 맛있는데요? <laughs> 맛있어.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는데? 저는 딱 지금 조금 먹었을 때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 다 약간 진라면 매운맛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 맛이 나면서 좀 훨씬 매운? 지금 한국에 파는 봉지 라면 중에 봉지라면, 뭐 매운 라면, 뭐 열라면이나 뭐 틈새라면 이렇게 유명하잖아요. 저는 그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직은 제 입에는 제일 맛있습니다. 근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먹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2만 명 기념 청양고추 20개 투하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부러 좀 크게 넣고요. 청양고추는 따로 건져야 돼요. 진짜 맛있는데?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건 오이지예요. 약간 이거 5개 정도가 고추 1개인데 고추 1개에 지금 라면 한 젓가락을 먹고 있는 거네요.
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먹는데도 맛있어요. 근데 슬슬 매워집니다. 땀도 좀 나고. 매운 라면 먹으면서 단무지 느낌으로 지금 먹는 겁니다.
지금 막 맵다기보다는 이 마늘가 굉장히 뜨거워요. 매운 게 계속 들어가서 뜨거운 거겠죠? 고추를 일부러 좀 남겨놨어요. 찬밥. 와.
오늘 이렇게 불마왕라면 2개랑 청양고추 20개 그리고 밥까지 말아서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었습니다. 저 매운 라면 먹을 때는 앞으로 이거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는데요. 진짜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가 생각보다는 안 매워서 처음 먹었을 때는 조금 먹었을 때는 좀 매워가지고 솔직히 좀 걱정했는데 이렇게 넣어서 먹으니까 생각보다는 별로 안 매워가지고 먹을만 했습니다. 그리고 오이지가 좀 잡아주고 이래서 매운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